안녕하세요 여러분, 깐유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 딱 맞는 에어컨 고르는 법 깐깐하고 유쾌하게 알려드릴게요. 지난번 에어컨 꿀팁 영상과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평형이나 타입, 그리고 시원함은 유지하면서 전기세는 덜 나오는 법까지 A to Z 코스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싸망고.
여러분 혹시 실외기 하나로 두 개의 에어컨이 작동되는 효율 만빵 에어컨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게 뭐냐고요? 흔히들 말하는 투인원이 바로 그 제품입니다. 삼성에서는 멀티형이라고도 하죠. 투인원 에어컨은 한 개의 실외기로 넓은 거실과 안방까지 두 개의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웬만한 실외기 한 대 비용을 아끼면서 에어컨 두 개를 써볼 수 있다는 점에서 개이득이죠. 스탠드 에어컨 설명드릴게요. 에어컨 중에는 스탠드, 벽걸이, 이동식 에어컨이 있죠. 이 차이가 어떤 건지 알고 계신가요? 보통 스탠드는 거실과 같은 넓은 공간에 있고 벽걸이는 주로 방이나 원룸에 있잖아요. 스탠드는 거실처럼 넓은 공간에서 효과적인 냉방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빠른 냉방을 위해 거실 면적 대비 큰 에어컨을 선택하면 좋겠죠. 여기서 에어컨 냉방 면적을 알고 싶다고 하시면 모델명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모델명 알파벳 두 글자 뒤에 나오는 숫자 두 자리가 에어컨 냉방 면적을 뜻합니다. 여기서 깐깐 포인트를 하나 짚어보자면 침실에는 에어컨이 없어도 될 것 같아서 투인원과 스탠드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한여름에 생각보다 너무 더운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벽걸이를 다시 설치하시는데 그럼 실외기 비용이 이중으로 들기 때문에 처음부터 투인원으로 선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벽걸이인데요. 벽걸이는 말 그대로 벽에 설치하는 형태이고 십 평대 아파트, 빌라 또는 원룸에 주로 설치해요. 크지 않은 거실에 설치할 수도 있죠. 창호식 이동식 에어컨인데요. 많은 분들이 실외기를 설치할 수 없는 경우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서재나 아이 방 등 비교적 작은 방에 추가 에어컨이 필요한 공간에 적합합니다. 이동식 에어컨은 설치 키트를 사용할 수 있는 창문이 있는 공간에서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사실 창문형 에어컨 같은 경우 소음이 발생하고 일반 에어컨보다는 냉방 능력이 떨어질 수 있어서 실제로 만족도가 떨어지기도 해요. 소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설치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에어컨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집 평수에 맞는 에어컨을 고르는 거예요. 집 평수보다 작은 용량의 에어컨을 틀게 되면 전체 공기를 차갑게 하기 위해서 전기세만 폭탄 맞을 수 있어요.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똑같이 틀어놔도 더욱 시원하게 유지하려면 에어컨 평형을 알아야 우리 집 공간을 어디까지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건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거실 에어컨 평수 구하는 방법 다시 알려드리자면 지평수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지평수 나누기 이를 해주시면 에어컨 평형이 나옵니다. 그리고 주택이나 빌라는 삼분의 이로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거실 에어컨 평형은 설치할 공간보다 큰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거실은 창문도 크고 냉기 손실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방이나 원룸은 어떨까요? 거실에 비해 냉기 손실이 적기 때문에 이때는 평수 그대로의 평형을 고르시면 됩니다. 방이 육 평형 정도 된다고 하면 에어컨도 육 평형으로 선택하시면 되죠. 반대로 에어컨을 기준으로 계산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이때는 에어컨 평형 곱하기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로 계산해주면 지평수가 나오기도 하죠. 에어컨은 무엇보다도 냉기는 시원하게 유지하면서 전기세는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중요한데 깐깐한 싸망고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정도는 숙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처음에는 강하게 틀어주세요. 제가 지난 여름에 친구 집에 갔는데 에어컨을 처음부터 이십육 도에 맞춰놓는 모습을 봤어요. 이렇게 처음부터 약한 전력으로 틀어서 원하는 온도에 맞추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전기 소모도 더 많죠. 에어컨은 처음부터 강하게 빵빵하게 틀어주는 게 정답이고요. 정속형 인버터 구분 없이 최저 온도 십팔 도, 자동 모드 또는 파워 모드로 설정해주세요. 이렇게 삼에서 오 분 정도 돌려주셨다가 설정 온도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빠르게 냉기를 만들어주고 그걸 유지시켜주면 전기세도 절약되고 빨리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겠죠. 그리고 여기서 깨알 같은 깐깐 포인트! 선풍기를 같이 틀어주는 건 에어컨이 시원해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싸망고.
외출할 때는 에어컨을 끄지 마세요. 아마 이건 알려드려도 에어컨을 꺼두는 버릇 때문에 외출할 때 자동적으로 전원 버튼에 손이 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에어컨은 실외기 형태에 따라 정속형 인버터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인버터 모델의 경우 이천십일 년 이후 모델이 많고 최신 스탠드형은 대부분 인버터 모델에 해당해요. 인버터의 특징은 설정 온도에 다다르면 전력 소모가 줄어들면서 자동으로 최소 전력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다는 거죠. 에어컨이 알아서 속도 조절을 하기 때문에 굳이 중간에 끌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특징을 생각하지 않고 인버터형을 중간에 껐다 켰다 하면 어떨까요? 희망 온도를 다시 맞춰야 하니까 전력 소모만 되는 겁니다. 끄고 싶은 욕구를 참아내셔야 해요. 외출 시 무심히 방치하셔도 됩니다. 전기세를 해치지 않아요. 반대로 정속형은 실외기 꺼짐 켜짐이 반복되니까 계속 켜놓으면 전력 소모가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정속형을 쓰시는 분들이 기계가 멀쩡한데도 불구하고 인버터로 바꾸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일, 이 년으로 놓고 봤을 때 에어컨 한 대 값이 전기세로 더 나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정속형에 해당될 경우만 외출 시 끄고 나가시면 된다는 깐깐 포인트 꼭 기억해주세요.
왜 그랬대? 뭐가? 왜 이렇게 싸게 하냐고. 아 몰라, 다 주래잖아.
렌탈할 땐 싸망고!
제습으로 돌리면 전기세가 덜 나오나요? 이런 질문도 업계에서 참 많이 받는 질문이라고 해요. 정답은 no입니다. 냉방으로 돌렸을 때나 제습으로 돌렸을 때나 실외기는 가동이 되죠. 제습이 되면서 냉방이 될 뿐이지 전기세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전기세를 아끼기 위해서 제습 모드를 사용하기보다 에어컨을 틀기 전에 환기를 해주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마지막으로 깐깐 포인트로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말씀드릴게요. 이거 관심 많으시죠? 아시다시피 일 등급이 가장 전기료 절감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놀랍게도 모델명에서 일 등급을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델명에서 마지막 알파벳 E나 F가 있으면 일 등급이라고 하니 등급 스티커 없이도 똑똑하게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에어컨 렌탈은 싸망고 채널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시원한 사은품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의 종류부터 전기세 절약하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우리 집에 맞는 에어컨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시고 좋은 제품으로 시원한 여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안녕!